지금부터 2024 강원 청소년 동계올림픽 붐업축제를 시작합니다. 동계올림픽 하면 정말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쵸? 네. 그런데 중요한 건 청소년 동계올림픽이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그러니까 너무 서글프지. 청소년 동계올림픽이 아시아에서는 처음으로 열려요. 청소년들의 참여가 굉장히 중요한 게 바로 청소년 동계올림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각 경기장마다 다니면서 응원도 좀 해주시고 또 부스 운영도 좀 해주시고 그러면 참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이고요.
저는 동해 청정수 기자단 곽지민입니다. 저희는 지금 에코백 만들기를 하면서 2024 강원 청소년 동계올림픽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종목들을 간접 체험해보면서 조금 재미있었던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횡성군 청소년 기획단 박미래입니다.
네, 저는 손근주입니다.
일단 재밌고,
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재밌고 다양한 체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저 팔찌 만들기 2개랑 저기 인공호흡 하는 거 했습니다.
저는 페이스 페인팅 하나 체험했습니다.
청소년 올림픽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야!
2024년 강원 청소년 동계올림픽 화이팅!
2024 동계 청소년 올림픽 화이팅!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대회 붐업축제 화이팅!